안녕하세요. 이번 공동기획전 기당미술관 전시를 기획한 학예연구사 고준희입니다. 이번 전시는 문화도시 조성을 위해 서귀포시에 위치한 세 개의 공립미술관이 함께 개최하는 공동기획전으로 섬을 사랑한 예술가들이라는 주제를 각 미술관의 성격과 특색에 맞게 풀어낸 전시입니다. 기당미술관에서는 친애하는 나의 섬에게 Dear My Island라는 제목으로 네 분의 작가를 초대하여 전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친애하는 나의 섬에게라는 전시 제목은 우리가 보통 편지를 쓸 때 처음 시작하는 인사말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전시를 준비하면서 기당미술관에서는 참여해주시는 작가님들께 제주 섬에 보내는 각자의 편지를 요청하였고, 그 대답으로서 도착한 것이 이번 전시에 출품된 작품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중섭미술관 학예연구사 전은자입니다. 이중섭미술관의 전시명은 이향의 품입니다. 이번에 초대 작가는 김보희 작가하고 이명복 작가인데요. 김보희 작가는 2003년에 제주도에 작업실을 마련해서 작업을 하다가 2017년부터는 완전히 이쪽으로 이주를 해와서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입니다. 제주도의 가장 큰 매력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통해서 초록을 지상의 낙원의 섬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제주 섬을 태초에 정말 인간의 손길이 닿지 않은 아주 공해가 없는 그런 섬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명복 작가는 2019년부터 제주도에 들어와서 작업을 했는데요. 제주 4.3에 대해서 공부를 해서 제주 4.3 인물, 그리고 이번에 이제 일하는 제주 여성들, 사회에서 일어나는 그런 현상을 작품으로 이렇게 그려내고 있는데요. 이 두 작가 역시 제주 섬에 들어와서 제주의 품에 안겨서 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작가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귀포시 소암기념관 호영아 학예연구사입니다. 이번 소암기념관 기획전 섬에 든 달과 물과 돌은 모두가 알다시피 제주는 바다를 경계로 본토와 멀리 떨어진 외딴 섬이었습니다. 중재인들의 유배지였으며 인조 7년에는 출력 금지령이 내려져 창살 없는 감옥이자 누구도 원치 않았던 피하고만 싶은 변방이었습니다. 따라서 과거의 제주는 단절과 고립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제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누구나 가고 싶고 한 번쯤 살아보고 싶은 선망의 섬이 되었습니다. 특히 예술가들은 제주의 아름다움에 매료되어 섬으로 듭니다. 이번 전시에 참여한 작가 3인 권세혁, 김현철, 조윤득 작가는 섬에 들어 자신만의 시선으로 제주의 하늘과 바다와 땅에서 또 다른 제주를 만났습니다.